요즘 의료기기 IPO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이름 바로 리브스메드죠. 오늘은 이 회사를 둘러싼 그 화려한 이야기, 또 아주 냉정한 숫자들을 한번 제대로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숫자 -24.23% 이게 뭐냐면요. 2025년 12월 24일 상장 첫날 찍었던 최고가 대비 지금 주가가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니, 시장의 기대가 정말 뜨거웠는데 왜 이렇게 순식간에 식어버린 걸까요?
상장 첫날에는 막 주가가 급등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로는 곧바로 매도 압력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그 뜨거웠던 초기 열광이랑 지금의 냉정한 평가 사이에 뭔가 분명한 갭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주가 변동성 이 너머에 있는 리브스메드라는 회사의 진짜 가치는 과연 뭘까요?
자, 첫 번째로 이 시장의 시끄러운 소음들을 싹 걷어내고요. 핵심을 딱 짚어주는 한 분석가의 평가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바로 로니 스코어 7.5점입니다. 이 점수 꽤 명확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뭐냐면 회사는 좋은데 해결해야 할 숙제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이 점수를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요. 이 회사가 가진 엄청난 기술력은 9점을 받았어요. 거의 만점에 가깝죠. 그런데 상장 직후에 겪는 여러 현실적인 문제들, 예를 들면 주식 물량 부담이라든지 아직은 돈을 벌지 못하고 있다는 재무적인 손실, 이런 부분들이 5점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수준의 혁신 기술을 가졌는데 이 현실적인 무게에 짓눌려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럼 도대체 이 회사의 기술력이 뭐길래 9점이라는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그 핵심 기술이 얼마나 특별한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대표 제품, 바로 아티센셜입니다. 이게 뭐냐면 최소한의 절개만으로 수술할 때 쓰는 휴대용 수술 도구인데요. 진짜 핵심은 바로 이 다관절 기능이에요. 의사의 손이 직접 닿기 힘든 몸속 깊은 곳까지 진짜 모든 방향으로 자유롭게 휙휙 구부러지는 거죠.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젓가락 끝에 손목을 달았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그 손목을 내 손으로 직접 조종하는 겁니다. 딱 와닿죠? 기존 수술 도구들이 가진 한계를 손목이라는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 하나로 그냥 극복해버린 겁니다. 훨씬 더 정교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리브스메드의 시장 전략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자, 왼쪽에는 기능이 좀 제한적인 그냥 젓가락 같은 기존 도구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지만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싼 로봇손이 있습니다. 리브스메드는요, 바로 그 중간, 손목 달린 젓가락이라는 이 독보적인 영역을 파고드는 거예요. 로봇만큼이나 자유로운 움직임을 훨씬 합리적인 비용으로 제공한다? 이야, 이거 정말 영리한 전략이죠.
자, 그러면 리브스메드는 이 아티센셜 하나만 믿고 가는 회사일까요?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회사가 그리고 있는 더 큰 그림, 더 큰 성장 전략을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풀 스펙트럼이라고 불리는 제품 파이프라인인데요. 그냥 도구 하나만 파는 게 아니라 수술에 필요한 A부터 Z까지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가겠다. 이런 명확한 로드맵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병원 입장에서 보면 구매가 정말 편해진다는 거예요. 이것저것 여러 회사 제품을 살 필요 없이 그냥 리브스메드 한 곳에서 다양한 장비를 패키지로 딱 구매할 수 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리브스메드의 가치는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주가의 발목을 꽉 잡고 있는 두 가지 현실적인 위험 요소, 이 허들을 한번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허들은 바로 오버행입니다. 이게 뭐냐면 시장에 언제든지 팔릴 수 있는 잠재적인 매도 물량 부담을 말하는데요. 이 도표를 한번 보세요. 전체 주식의 무려 82.88%가 언제든 시장에 매물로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의무적으로 묶어둬야 하는 주식은 17% 정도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좀 아슬아슬하죠?
간단히 말해서 언제 저 많은 주식이 시장에 풀릴지 모른다는 그 불확실성이 단기적으로 주가를 꽉 누르고 있는 겁니다. 과연 시장이 이 물량을 다 소화해낼 수 있을까? 지금 다들 그걸 지켜보는 시험대에 오른 셈이죠.
자, 두 번째 허들은 바로 돈 문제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누적 매출이 3,460억 원이에요. 고속 성장 중인 건 맞습니다. 이건 정말 좋은 신호죠. 하지만 동시에 영업 손실도 1,660억 원에 달합니다. 아직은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훨씬 많다는 아주 냉정한 현실인 거죠.
결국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얻기 위해서 이 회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는 바로 이겁니다. 과연 이 가파른 매출 성장이 지출 속도를 앞지르기 시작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숫자로 증명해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앞으로 우리는 뭘 지켜봐야 할까요? 이 회사의 진짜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아주 명확하고 중요한 체크포인트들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앞으로 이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해 두세요. 첫째, 미국 대형 병원들. 일회성으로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재주문이 들어오는가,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둘째, 아티실 같은 신제품들이 드디어 본격적으로 매출에 기여하기 시작하는가. 마지막 셋째, 초기 투자자들의 lockup, 즉 보호예수가 풀리는 시점이 올 텐데 그때 대규모 물량이 쏟아져 나와도 주가가 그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 버텨주는가. 바로 이 세 가지가 리브스메드의 진짜 실력을 증명할 핵심 지표가 될 겁니다.
결국 모든 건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매료시켰던 그 혁신적인 기술과 성장 이야기가 이제는 재무제표 위에 찍히는 냉정한 숫자로 그 가치를 증명해낼 수 있을 것인가? 그 과정을 지켜보는 게 바로 앞으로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